소련 전투기가 독일, 네덜란드를 지나 벨기에 상공으로 진입합니다. 미국 에프 십오 두 대가 요격을 위해 출격했죠. 천구백팔십구 년 아직 동독과 서독이 통일되지 않았던 시기, 소련 공군기지에서 정기 훈련 비행을 위해 미그 이십삼이 서쪽으로 출격합니다. 그러나 이륙 이십구 초 후 애프터버너가 고장납니다. 파일럿은 엔진이 완전히 고장났다고 판단했고 비행기를 포기하고 비상탈출합니다. 하지만 애프터버너만 고장났을 뿐 엔진 자체는 정상 작동하고 있었죠. 조종사가 사라진 미그 이십삼은 자동 조종 장치에 의해 안정된 자세를 유지하며 계속 서쪽으로 향합니다. 동독을 넘어 서독으로 진입한 미그 이십삼은 나토의 레이더에 포착됩니다. 네덜란드에서 독립기념일 바베큐 파티 중인 미국 공군기지의 경보가 울렸고 즉시 에프 십오 두 대가 출격합니다. 서독, 프랑스, 벨기에, 네덜란드 정부는 긴장합니다. 오전 열 시 에프 십오가 미그 이십삼에 접근하고 캐노피와 조종사가 없는 걸 확인합니다. 아직 소련에서는 아무런 연락이 없었고 나토는 민간 피해를 막기 위해 바다 위에서 격추하기로 합니다. 하지만 벨기에 상공에서 미그기의 연료가 소진되어 엔진이 꺼집니다. 결국 점차 하강하면서 남쪽으로 선회했고 벨기에 농가에 추락하며 한 명의 사망자가 발생했습니다. 사건 발생 직후 소련은 침묵했지만 서유럽의 강력한 항의 끝에 공식적으로 유감을 표명하고 배상금을 지급했습니다.